푸른깨 형님도 삼백 개 추가. 그거
나도 큰손놀이 해볼래. 치킨씨 오백 개. 밀코 치킨 천 개.
뻐기 형님도 천 개 추가요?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 괜찮겠어요 진짜로? 요새 제가 모든 미션은 다 마코에 싹 다 깨기 때문에.
하늘소금 도전해라.
나 어제 나는 바빠. 안 나와 안 나와? 뭐야 이 새끼.
님 별풍선 열, 나도 천백십일 개.
어때? 내 패기로 조졌다. 옆에서 잠깐 갔는데 조지네. 주, 죽어버리네. 미쳐버렸다. 의도치 않게 일 킬 출발 산뜻하네요. 아 나도 오더하고 싶다. 아 나도 오더. 중꿀박 오더 안해. 나는 시, 과감하게 할 때 과감하게 하고 웬만한 건 당연히 시야를 따고 하고 해? 이렇게 해야지. 야무지게. 코드컵 십사 등. 야, 그래도 코드컵 때 스크림 때 보여준 게 어디냐? 그런 거 여러분들이 생각이라도 해봤겠습니까?
시브렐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내가 코드 스크림 때 그렇게 날라댕겼지? 그것도 내 오더로.
깨박이 오더 말해드릴게요.
예?
어 들어가 아니 어이구 있네. 다음 라운드 보자.
아니야, 나 그때 진짜 집중했을 때는 존나 잘했어요.
아니 이게 뭔 헤드야.
진짜 시야 따면서 저기 단자 매달리면서 그때 그때가 내가 세상을 다 가진 줄 알았어. 나. 내가 풀린 대로 다 됐기 때문에.
요새 일 티어들은 경쟁전만 하더라 킬레기.
오, 삼 배 난 자... 요새 일 티어들은 경쟁전만 하더라 킬렉이. 저 말씀하신 거죠. 자, 요새 솔직히 경쟁전 아니면 안 해. 잘, 예? 거기까지 깔끔하게. 바퀴벌레들, 이런 바퀴 깨고 가는 애들이 꼭 있어. 변태마냥. 그런 애들을 딱 깔끔하게 조져버리는, 예?
야 너는 네가 재능충이라 생각하냐?
음. 왜냐? 저는 난 솔직히 지금 내 배그는 이제부터 시작이야. 왜냐면 사 년 동안 나라는 사람 묶어놨기 때문에. 어? 나는 지금 시작하는 사람이야. 지금 대회는. 어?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조금 생각을 하면서 내 플레이를 보여준다. 어? 비행장까지. 아, 보급 내 거다. 왔다. 아, 렉 뭐야. 요새 배그 왜 이렇게 렉이 걸려? 음, 안 맞아. 누구 있, 있나? 없지? 먹을게. 깜찍하잖아. 어. 카우팔 대가리 맞아도 안 죽어. 이런 판단이 여러분들 빨라야 돼요.
대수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이런 진짜
신구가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상어랑 표면상 친하죠?
너가 웬일로 대회를 여냐 뭐잘 못 먹었네.
어, 한 대. 놀랬을 거야 아마.
이런 빠르게 이동할게요. 와, 이거 차 빠졌다 원. 아, 이 새끼는 아까부터 차 탈 때만 일부러 쏘는데 멈춰있을 때 판단은 좋은데 샷이 안 좋네 저 친구가. 자, 치킨 가져갈게요. 첫 판 하자마자 바로 가볍게 치킨.
매저라서 죽기 이십 초 전.
네, 좀 하나도 안 왔죠. 사, 상황 보면서 천천히 들어가는 거야 난. 오토바이 제로 정찰 보내고 저 앞에 총소리가 얼마나 나는지 확인해야죠. 매달려가지고 한번 이니잼은 하자. 아, 씨발 어디서 쏘는 거야. 아, 양각이다. 씨발. 어, 저거 잘 쏘네. 애답 내가 봤을 때 한 여덟 아홉 발 쐈거든? 아직도 많이 남았고. 왼쪽에 있는 새끼 샷이 좀 매서운데? 자, 여섯 마리 앞에 애답이랑 왼쪽 하나랑 나 하나, 나머지 네 명 위치. 치킨이다 이건. 이번 판 칠십 퍼센트 정도 먹었고 이미 핵만 없으면 그냥 팔십오 퍼센트 정도 먹었다고 보면 돼. 모든 게임은 자신감에서 나옵니다. 예? 자신감이 곧 실력으로 증명이 된다. 뭐하는 새끼죠? 두 대, 세 대, 세 대. 야, 이 새끼도 애답이네. 세 대, 저 피 못 빨았어 아직. 세 대 피 못 빨았죠? 아, 이 애답이 맞네. 저기 왼쪽 하나, 아래 하나, 나 하나, 나머지 두 명. 뒤에 한번 봐주고. 오케이, 위치 파악 끝. 어이구, 뒤지시겠다. 뒤, 뒤, 뒤지시겠다. 뒤지시겠어. 저렇게 내절을 하면 안 된다. 뇌를 빨리빨리 굴려갖고 난 지금 자기장 뛰자마자 바로 왼쪽 갈 준비하는데 제가 내려오잖아. 어? 그럼 나도 바로 왼쪽 가. 왜냐, 제 지금 가야 돼. 빠르게. 오른쪽에 두 마리 있을 거고 저 왼쪽 골 한 마리란 말이야. 어? 여기까지 들어왔어. 죽여주고 오른쪽 하나, 이 골 하나, 라스 하나. 이게 운영이야. 빠르게. 어? 판단을 빠르게 하라고. 돌리라고 머리를. 아시겠습니까? 의기투에서 진 적이 없는 남자 일진남 갈게요.
진짜 지금 변수 있는 거는 딱 얘가 우리 나 싸웠을 때 왼쪽으로 돌았으면 변수가 있겠지. 왼쪽 각을 그냥 안전하게 연막 하나 피고 가려놔요. 예? 근데 무조건 구십 퍼센트는 이 앞에 있을 거야. 연막도 일로 날아가는데 왼쪽 각만 가려두면 지금 변수가 없어. 예? 아, 이런 노하우를 내가 다 말하면서 알려주면서 하면 안 되는데. 자, 자, 잘 붙었죠 저 친구가. 하지만 수류탄으로 아름답게 핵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수류탄 제대로 들어왔죠. 두 개째 피 닦아야죠. 화염병 하나를 날려. 날리고, 어, 이 새끼 폭탄 잘 피하네. 링스? 피 닦고 있죠 지금. 두 대 맞춰서. 봐야 돼. 섬광, 섬광, 쇼부. 제대로 맞았죠 이거. 아, 좋됐다. 깔끔하게 섬광 시간 이미 끝났긴 했지만 헤드라인에 딱 쇼부 볼 때 보는 리얼 괴도키드. 하나도 안 쫄렸고 제 예상한 그대로, 제 금 그대로 갔기 때문에.
엑스깨버기님 별풍선 천사 개 감사합니다.
아, 버기 형님도 천사 개까지 사랑해요.
빅그림 님 별.
오자마자 첫판 치킨 깔끔하게 챙겨줬죠. 배그 비제이답게.